하나님 나라에서 이룰 유월절을 기억하라. 이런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오늘 본문의 상황을 보면 예수님과 제자들은 성 밖에 머물고 있었습니다. 이제 해가 지면 특별한 만찬을 먹는 유월절이 시작이 됩니다. 참고로 유대인들의 하루는 해가 저물면 시작이 돼요. 그때부터 일주일 동안 마짜라고 하는 맛없는 누룩없는 빵을 먹습니다. 그래서 그 일주일 누룩없는 절기라는 뜻으로 무교절이라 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유월절 식사를 준비하도록 베드로와 요한을 예루살렘 성 안으로 보냈습니다. 7절 말씀. 유월절 양을 잡을 무교절 날이 이른지라 예수께서 베드로와 요한을 보내시며 이르시되 가서 우리를 위하여 유월절을 준비하여 우리로 먹게 해라. 당시 예루살렘에 거주하는 사람들은 유월절 순례자들을 위해서 식사 공간을 제공해 주는 것이 전통적인 관례였습니다. 그래서 두 제자들이 예수님께 묻는 거예요. 9절. 어디서 준비하기를 원하십니까? 혹시 예수님께서 생각해 두신 집이 있습니까? 예수님께서 멋진 말씀하시죠. 10절 이하를 보시면 이르시되 보라 너희가 성내로 들어가면 물 한 동이를 가지고 가는 사람을 만나리니 그가 들어가는 집으로 따라 들어가서 그 집 주인에게 선생님이 내게 하는 말씀이 내가 내 제자들과 함께 유월절을 먹을 객실이 어디 있느냐 하시더라. 물동이를 들고 가는 한 남자를 만나라는 것입니다. 당시 팔레스타인은 물동이는 여자들이 지고 가는데 이날은 남자가 지고 갈 것이다. 그러니까 물동이 들고 가는 남자를 찾는 것은 어려운 일이 아닙니다. 이 집 주인이 마가의 아버지라고 전해져 오고 있습니다. 여하튼 해가 저물어 무교절이 시작이 되니까 예수님과 제자들은 그 준비된 집으로 들어가셨습니다. 12절 이하. 그리하면 그가 자리를 마련한 큰 다락방을 보이리니 거기서 준비하라 하시니 그들이 나가 그 하신 말씀대로 만나 유월절을 준비하니라. 때가 이르매 예수께서 사도들과 함께 앉으사. 큰 다락방의 식탁 위에는 유월절의 음식이 준비되어 있었을 것입니다. 우리 교회 성찬식 할 때 다 준비되어 있잖아요.
늘 그렇듯 성대하지 않고 소박한 만찬입니다. 다들 식탁에 기대어 거의 눕는 자세로 둘러 앉습니다. 본래 유월절 식사는 여러분 잘 아시는 바대로 서서 먹었는데 로마 문화와 헬라 문화가 이 팔레스타인 땅에 들어오면서부터 유월절 만찬도 기대어 눕듯이 식사를 했습니다. 이때 예수님께서 입을 열어 말씀을 하십니다. 15절, 내가 고난을 받기 전에 너희와 함께 이 유월절 먹기를 원하고 원하였노라. 무슨 이유인지 우리 예수님은 이 유월절 식사를 그토록 간절히 원하셨다는 것입니다. 제자들을 원하고 원하였다는 말을 들으면서 지난날 나눴던 유월절과는 조금 다른 분위기, 늘 유월절이 되면 함께했던 그 시간들인데 내가 너희들과 이 유월절 만찬을 나누기를 원하고 원하였다. 그것이 예수님과 나누는 마지막 만찬이 될 줄 아무도 몰랐습니다. 만약 유월절 식사가 관례대로 진행이 되었다면 예수님께서 먼저 첫 번째 잔에 포도주를 따릅니다. 그리고 유월절을 맞이한 것에 대해서 감사기도를 드리고 다 같이 돌려 마십니다. 이때 쓴 나물에 관하여, 양고기에 관하여 질문을 하면 연장자 또는 예수님이 그것들에 관해서 이야기를 해줍니다. 예수님도 유월절에 관해서 설명을 했습니다. 우리나라가 동짓날이 되면 동짓죽을 먹고 찰밥 해 먹고 보름이 되면 왜 동짓죽 먹어? 왜 찰밥 먹어? 왜 나물 먹어? 그 나름대로 다 이유가 있잖아요. 뭐 첫 번째 나는 나물을 먹는, 찰밥을 먹는, 동짓죽, 그래서 그 피를 상징해서 뭐 귀신을 몰아내는 이런 것들을 설명을 해주는 것과 조금 비슷합니다. 짠 소금물에 찍어 먹는 양념 없는 채소, 그 맛이 좋을 리가 없어요. 근데 이것들은 애굽에서 흘렸던 조상의 눈물을 기억하기 위함이다. 설명을 해주고, 쓴나물을 먹는 것은 애굽에서 경험한 뼈아픈 노예 생활의 고통이다. 이렇게 설명을 하면서 유월절 만찬이 시작이 됩니다. 이런 설명이 끝난 뒤에 두 번째 포도주 잔이 채워지고 제자들은 돌아가면서 다시 잔을 대합니다. 17절, 이에 잔을 받으사 감사기도 하시고 이르시되 이것을 갖다가 너희끼리 나누라. 두 번째 잔을 나누는 것입니다. 여기까지가 전식입니다. 전식. 본 만찬에 이제 들어갑니다.
그 옛날 서서 급히 먹었던 마자 무교병을, 지금 우리는 잘라진 빵을 나누는데 이때 당시에 이 떡은 찢어 먹는 거예요. 예수님의 몸이 찢기실 것을 상징하는 겁니다. 찢어 먹으면서 찢어주면서 제자들에게 다른 평상시와 다른 말을 하십니다. 19절 또 떡을 가져 감사기도 하시고 떼어서 찢어서 그들에게 주시며 이르시되 이것은 너희를 위하여 주는 내 몸이라. 너희가 이를 행하여 나를 기념하라. 제자들의 입장에서 의문스러운 이야기입니다. 출애굽 당시에 먹었던 무교병이 어떻게 예수님의 몸이라는 거야? 그들은 그건 알고 있었어. 그 무교병 맛없는 빵이 그 빵을 찢어주면서 이것이 내 몸이니라. 무슨 말이냐 말입니다, 여러분. 제자들의 입장에서 이게 무슨 의미인가? 예수님과 무슨 연관이 있는가? 여하튼 이렇게 음식을 나눠 먹은 후에 세 번째 잔, 축복의 잔이라고 불리는데 세 번째 잔에 포도주를 따르십니다. 그런데 이 포도주를 따르면서 또 이상한 소리를 하십니다. 이번에 이 잔의 포도주가 내 피다. 20절 저녁 먹은 후에 잔도 그와 같이 하여 이르시되 이 잔은 내 피로 세우는 새 언약이니 곧 너희를 위하여 붓는 것이라. 이 부분을 마태복음 26장 27절 28절에는 또 잔을 가지사 감사기도 하시고 그들에게 주시며 이르시되 너희가 다 이것을 마시라. 이것은 죄사함을 얻게 하려고 많은 사람을 위하여 흘리는 바 나의 피 곧 언약의 피다. 제자들 또 생각했을 것입니다. 오래전 문지방에 발랐던 그 양의 피와 예수님의 피가 어떻게 연결되었다는 말인가? 아니, 이 포도주가 왜 예수님 피야? 그러니까 오늘 본문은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준비하신 특별 설교입니다. 아울러 신자라면 반드시 들어야 하는, 가슴에 새겨야 하는 위대한 설교입니다. 구약의 율법이 끝나고 새로운 복음의 언약이 시작되었음을 선포하는 순간입니다. 그래서 이 유월절은 우리 예수님이 제자들과 함께한 마지막 유월절이면서 첫 성찬식인 셈입니다.
여하튼 우리 예수님이 오늘 본문 말씀에 의하면 우리 예수님이 이제는 우리의 구원자가 되셨습니다. 출애굽 당시에 양의 희생으로 진노를 면했던 양의 피를 바른 자, 장자가 이 양의 피를 바른 집의 장자가 구원함을 받았듯이 우리도 예수님 피로 심판을 면하고 구원의 주인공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수시로 이 사실을 잊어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유대인들은 유월절을 지키면서 출애굽 당시의 사건을 가슴에 새겼습니다. 아이들에게 천대까지 이 역사를 증언하기를 원했습니다. 쓴나물을 왜 먹는 거야? 이 맛없는 빵을 왜 먹는 거야? 그 출애굽의 상황을 설명하면서 우리가 오늘 또 이 자리에 살아있는 것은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야. 이걸 지속적으로 새겨주기를 원했습니다. 예수님 십자가를 잊어버리는 것이 문제입니다. 내가 누구인지를 잊어버리는 거예요. 어떻게 이런 영광을 누리며 살게 되었는지를 잊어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날 교회는 성찬식을 거행합니다. 기념하라는 예수님 말씀 때문에. 기념하라는 말이 뭡니까? 기억하라는 것입니다. 기억. 기억하자. 기억하자. 100일 기념, 뭐 서로 부부 간에 이 청춘 남녀들 만나가지고 우리 만난 지 100일 됐어, 뭐 200일 됐어, 1000일 됐어. 옛날에는 종이학을 접고 뭐 이런 것을 했습니다. 왜? 처음 만났던 그 풋풋한 사랑을 기억하자. 잊어버리지 말자. 오늘날 우리는 유월절 특별히 지키지 않아요. 유월절 지켜야 한다고 말하는 이단이 있는데 우리는 유월절 특별히 지키지 않습니다. 하지만 우리의 모든 예배 가운데 출발, 그 예배의 출발은 유월절입니다. 모든 예배의 출발은 십자가 구속의 은혜입니다. 그래서 항상 우리가 부흥회를 앞두거나 은혜 받기 전에 가장 먼저 부르는 찬송이 무슨 찬송이라 그랬습니까? 보혈 찬송입니다. 십자가 찬송입니다. 십자가 구속의 은혜로부터 출발을 하는 거예요. 십자가 구속의 은혜로부터. 그래서 저는 지금까지 주일 대예배 항상 입내송 후에 부르는 첫 번째 찬송은 내 주의 보혈은 정하고 정하다. 약하고 주에도 주께로 나가면 힘주시고 정케 하시고 내가 주께로 지금 갑니다. 그 유월절 정신이 모든 예배 가운데, 모든 찬송 가운데 담겨져 있습니다. 날마다 이 사랑을 잊어버리지 마라. 유월절에만 기억했던 그 사건을 이제 우리는 날마다 가슴에 새기면서 날마다 십자가 구속의 은혜에 부끄럽지 않는 삶을 살아가라. 날마다 장차 누릴 영광을 기억하면서 이 땅에서 승리하는 삶을 살아야 된다. 16절 말씀이 참 중요합니다. 오늘 제목으로 삼은 말씀이기도 한데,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 유월절이 하나님의 나라에서 이루기까지 다시 먹지 아니하리라. 이 말씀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어요? 이 땅에서 제자들과 나누는 마지막 유월절이라는 것입니다. 다시 너희들과 내가 만났을 때 그때는 십자가 유월절이 아니야. 고난의 유월절이 아니고 영광의 유월절, 영광의 십자가, 이 영광의 날, 재림 때를 말하는 거예요. 다시 만나서 1000년 동안 왕노릇하는 영광의 순간을 우리에게 지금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신자가 어두워지고 이상해지는 것은 십자가의 유월절, 생명의 유월절, 영광의 유월절을 제대로 이해하지 못했기 때문에 십자가의 유월절, 그리고 재림을 통해서 이루어질 영광의 유월절, 우리 그때 구원하심이 어린 양께 있다고 종려가지를 손에 들고 노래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우리 이 땅에서 어두운 삶을 살지 말고 참 멋진 삶을 살아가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불평이 웬 말입니까? 원망이 웬 말입니까? 생일날 아침만 감사하는 게 아니고 사실 매 순간 살아있는 것 자체가, 이 땅에서 누리고 있는 모든 것 자체가 다 하나님의 특별하신 은혜가 아닌가. 그런데 우리는 순간순간 이것들을 잊어버린다는 거예요. 나를 기념해라. 십자가를 기억해라. 구속의 은혜의 주인공이 된 것만으로도 평생 예수 안에 있는 우리 한량없이 즐겁고 주성령의 위로함이 마음속에 차도다. 주의 보혈 능력이 있도다. 찬송하면서 거룩한 인생을 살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거룩한 유월절, 생명의 유월절 잊어버리지 말고 오늘도 내게 주어진 그 고난의 잔을 기쁨으로 감사함으로 기꺼이 마시는 우리 모두가 됩시다. 그런데 오늘 본문 말씀 이후에 잘 아시는 대로 베드로가 배반하고 참 이렇게 비틀대는 모습을 보이고 초라한 모습을 보이지 않습니까? 영광의 잔, 그 영광의 보좌를 바라보지 못해서 생겨난 일들입니다. 그래서 계시록에서 요한 공동체에게 끊임없이 황제의 보좌, 하나님의 상급, 이것들을 끊임없이 이야기하고 보여준 것입니다. 여러분, 십자가의 유월절과 영광의 유월절 앞에서 갈등하시지 말고 기쁨으로 내게 주어진 고난의 잔을 마시는 우리 모두가 됩시다.